네, 반갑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무웅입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 오셨는데요. 드디어 캡처원 이십일이 전격 출시되었습니다. 네, 오늘 캡처원 이십일 발표와 함께 저와 함께 어떤 기능이 추가되었고 새로운 기능을 표현하는지 살펴보겠는데요. 제일 먼저 캡처원 이십일의 그 주요 특징으로 Speed Edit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Speed Edit란 네, 말 그대로 빠른 편집이죠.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사진의 노출을 수정한다든지 high dynamic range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를 수정할 때 일일이 도구에 접근을 했는데 도구에 마우스를 클릭할 필요 없이 키보드의 단축키 일 번이나 W나 S나 A 같은 키보드 단축키를 한 번만 꾹 누르면은 프리뷰 사진 밑에 바로 슬라이드 바가 나오면서 여러분들께서 마우스라, 마우스 휠이나 마우스를 통해서 바로 직관적으로 사진을 편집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사진을 편집할 수 있는 속도가 훨씬 더 단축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풍경사진가 분들께서 좋아할 만한 기능인데요. Dehaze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개나 우리 그 원경에 연무나 뿌연 이런 안개들이 꼈을 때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줌으로 해서 조금 더 채도가 강하고 선명한 사진을 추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능으로는 이 캡처원이 세션이나 카탈로그를 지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러한 카탈로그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이 내 C 드라이브나 외장하드나 이 흩어져 있는 많은 폴더를 대량의 사진들을 관리를 해주는데, 캡처원에서는 이런 것을 이제 자산관리라고 하죠. 이런 자산관리를 좀 더 빠른, 빠른 퍼포먼스로 관리를 할 수 있게 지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향상됐다는 뜻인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사진을 가져온다든지 탐색을 한다든지 필터링을 해서 정렬을 한다든지 할 때 좀 더 빠른 성능을 향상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그 가져오기 창 있지 않습니까? 캡처원에서 우리가 메모리 카드를 꽂았을 때 import 창이 열렸을 때 썸네일이 더 커지고 그리고 더 빠르게 사진을 가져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카탈로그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카탈로그에 이제 가져오기 기능에 이제 뭐 카탈로그의 복사나 카탈로그를 추가할 수 있는 좀 더 더 매끄럽게 관리를 할 수 있게 가져오기 창이 개선되었다는 점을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으로 예, 에이치이아이씨, 그러니까 새로운 포맷이죠. 그러니까 사진 영상의 새로운 규격인 에이치이아이씨 포맷의 팔 비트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이런 첨단의 새로운 규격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한번, 한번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초보자분들께서 상당히 어, 반가워할 만한 기능인데요. 어, 캡처원에서 중요한 기능마다 도구 팁이라는 게 있어서 마우스로 그 도구를 클릭을 하면은 어떤 부분에서 유튜브 영상과 연결이 돼가지고 캡처원에서 지원하는 그런 기능들, 유튜브를 영상으로 학습을 할 수 있게 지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레이어 작업 같은 거 할 때 뭐 힐링 마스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마우스로 갖다 대면, 커서를 갖다 대면은 유튜브 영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게 자동으로 뜹니다. 마찬가지로 프로그램 상단에 보면은 그 런이라고 해서 학습이라는 게 한글판에서 학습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유튜브 아이콘이 있어서 텔레비전 아이콘을 누르면은 바로 유튜브 영상으로 넘어가서 여러분들께서 사진 편집이라든지 또 본사에서 주최하는 웹세미나, 웨비나라고 하죠. 웨비나에 접근을 해서 예, 여러분들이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께서는 많은 기능들을 스스로 학습하실 수 있게 됐고요. 자, 그리고 라이카 유저분들한테 희소식이죠. 네, 라이카가 드디어 캡처원을 제가 지금 십구 년째 유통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라이카를 애, 애호, 애호가들께서 왜 라이카는 tether가 안 됩니까? 라고 했는데 드디어 뭐 몇 가지 두 가지 모델이지만 라이카 에스엘과 에스엘투죠. 에스엘투와 에스쓰리 모델에 대해서 tethering이 지원된다는 점. 그래서 한번 tethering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ro Standard Profile이라는 아이씨씨 profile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것도 저랑 같이 샘플을 갖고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게 모든 카메라에 지원되지는 않고요. 예, 현재 개발자들이 계속 이제 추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페이즈원 카메라하고 주요 디에스엘알 미러리스 카메라에서 예, 화이트 밸런스 탭에 보면 기본 특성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아이씨씨 profile, 그러니까 카메라 입력 프로파일인데요. 거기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은 그 일반 프로파일이 그, 그동안에는 일반 프로파일이나 플래시 프로파일이 있었는데 거기 잘 보시면은 Pro Standard라는 프로파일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마우스로 갖다 대면은 채도가 좀 더 강, 강하다라기보단 채도가 더 미묘하지만 더 생생하고 자연스러운 색감을 표현할 겁니다. 저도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상당히 프로파일이 좋아졌으면, 예, 그러니까 아, 뭔가 이게 뭐 화려한 기술이라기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고 내추럴하면서 더 정확한 색상 표현을 해주는구나라는 부분에서 상당히 발전을 많이 했다라는, 여기서 저는 다른 Speed Edit 같은 기능들도 좋지만 이 Pro Standard Profile이 아주 아주 좋아졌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지금 저와 함께 예, 캡처원 이십일을 열어서 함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테스트 해보시죠. 반갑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무웅 대표입니다. 네, 드디어 캡처원 이십일이 전격 출시되었습니다. 많은 사진가분들께서 기다려 오셨는데요. 네, 이번 캡처원 이십일이 어떤 부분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고 무엇이 달라졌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주목할 부분은 첫 번째로 Speed Edit예요. 네, 뭐 바로 뭐 우리 말로 뭐 직역하자면 빠른 편집 기능이겠죠. 자, 그러면 이 기능을 설명하기 전에 과거에 어떻게 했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떤 사진을 편집을 한다 그랬을 때 제일 먼저 우리는 뭘 했습니까?
화이트 밸런스라든지 노출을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하고 뭐 sharpen을 준다든지 이런 과정들을 거쳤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 가지 탭을 누르고 도구를 누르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서 이런 과정들을 좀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사용자 지정 tooltip이라는 걸 만들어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순서대로 순서를 넣고 없는 것들은 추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순서대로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팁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단 말이죠. 물론 이것만으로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캡처원 이십일에서의 Speed Edit는 이런 과정들조차도 생략이 돼서 바로 단축키 하나로 도구에 접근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바로 자, 예를 들자면 여러분 숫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캡처원 이십일을 설치하고 이미지를 띄우셨다면 바로 숫자 일을 꾹 누르고 계셨어요. 잠깐 누르는 게 아니라 계속 누르고 있으면 자, 밑에 캐빈이 나타나죠. 그래서 마우스로 조절을 마우스로 슬라이스 바를 조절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은 위아래로 휠을 돌려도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손을 키보드에서 손을 떼서 다시 이 번을 눌러보세요. 이번에는 색조가 조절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영문판에선 틴트죠. 틴트를 조절하시면 마우스 휠로 이렇게 내가 미묘하게 색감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숫자 키보드 다음 배열에 보면 Q, W, E, R이 있죠. 그래서 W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여러분 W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대비가 나타나겠죠. 콘트라스트. 그리고 Q를 누르고 있으면요, 노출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E를 누르면은 밝기, R을 누르면은 채도, 순서대로 이 순서가 Q, W, E, R 순서로 나타나고요. 다음에 High Dynamic Range가 A, 그 다음에 S, D, F, A, S, D, F로. 지금 제가 깜빡한 거는 뭐냐면 F를 그냥 짧게 누르면은요, 풀 화면으로의 단축키가 뜨는 거예요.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F를 꾹 누르면은 블랙에 대한 걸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마지막 키보드 배열인 Z를 꾹 누르면 선명도로 접근하죠. X를 누르면 shadow level, midtone, highlight level. 이런 식으로 Speed Edit는 여러분들께서 단축키 일, 이와 큐 더블유 이 알가 이걸 물론 나중에 내가 키보드 편집을 위해서 바꿀 수 있겠죠. 여러분들께서 더 자주 쓰는 기능들이 있다면. 저, 저는 지금 기본값을 갖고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Speed Edit는 여러분들의 사진 보정을 훨씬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다는 부분들이 아주 강력해졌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으로는 예, 풍경사진가분들 좋아하실 만한 기능이겠죠. Dehaze. 네, 뭐 직역하자면 또 이것도 안개를 제거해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밋밋하거나 뿌연 사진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보정해 줄 수 있는 dehaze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런, 이런 사진에서 내가 뿌연 사진이나 이런 안개, 안개 이런 부분들을 내가 좀 더 컨트라스트나 채도를 강조를 해가지고 사진을 좀 더 입체감 있고 생생한 사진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 반대로 하면 좀 더 뿌얘지고 채도가 빠지겠죠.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이제 안개가 뭐 풍경이라든지 아니면은 연무나 예, 이런 헤이즈가 낀 사진들에 대해서 더 선명함을 추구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그 캡처원에서는 자산관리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여러분 이제 캡처원이 이미지를 관리하기 위해서 세션이라는 기능이 있고 또 카탈로그라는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특히 여러분들 카탈로그를 쓰다 보면은 저도 이렇게 보시면 여러 사진들을 불러와서 하나의 카탈로그 안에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단 말이죠. 앨범을 만들어 가지고. 그럼 이런 데서 이렇게 앨범을 만들어 가지고 내가 원하는 사진들을 불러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더 빨라진 자산관리라는 거는 이렇게 내가 어떤 특정한 사진들을 검색을 한다든지 불러낸다든지 했을 때 빠르게 빠르게 접근하고 띄워준다는 거죠. 그래서 속도가 이전보다 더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또 어떤 기능이 추가되어 있을까요? 네, 비슷하죠. 더 빨라진 자산관리와 비슷한데 가져오기 창이 개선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메모리 카드를 꽂거나 카탈로그에서 다른 폴더나 외장하드에서 이미지를 가져올 때 가져오기 영문판 import 창을 눌렀을 때 이렇게 사진들이 빠르게 뜨면서 바로 메모리 카드라면은 모든 사진들을 바로 가져올 수 있게 예, 모두 선택이 되면서 더 좀 더 큼직하게 가시, 가독성이 좋아졌고요. 가시성이. 그리고 또 하나 캡처원 이십 버전까지는 여러분들께서 다른 폴더의 사진을 추가를 했을 때 이 부분 저장 경로 부분이 조금 미묘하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더 직관적으로 이 부분 제가 좀 헷갈리고 아쉬웠는데 좀 더 카탈로그를 쓰는 분들한테 더 좋아졌습니다. 이건 뭐냐? 카탈로그의 원본을 그대로 복사할 것이냐, 아니면 원본이 다른 폴더에 있다 그러면 그 폴더는 그대로 놔두고 카탈로그에 추가를 해서 파일은 그대로 유지되고 그 폴더와 그 유지되는 파일을 링크만 걸어라, 당신의 카탈로그에. 그래서 카탈로그에 추가하고 카탈로그에 복사라는 게 예, 파일이 카탈로그 구조 안에 복사된다는 의미예요. 요거, 요것이 핵심 사항입니다. 이렇게 가져오기 창이 개선됐다는 점이고요. 예, 다음으로 이제 도구 팁이 향상됐는데 요 부분 오 번의 도구 팁 향상과 육 번의 학습 버튼이 추가됐는데요. 이 부분 초보자분들한테 아주 유익합니다. 자, 예를 들면은 노출에 보면 여러분 레이어에 보면은 자, 마우스를 이렇게 붓을 갖다 대면요. 붓에다가 마우스를 커서를 갖다 대면 마스크 그리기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바로 한글로 해가지고 영상을 튜토리얼 영상을 보실 수 있게 바로 웹브라우저가 실행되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는 초보자분들이 바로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띄워줍니다.
On specific Of your photo. New adjustments will only affect the mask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보면 아, 이런 식으로 단축키를 써서 마스크를 써서 layer를 이렇게 하는구나 해서 닫고, 다음에 또 자, 이런 부분들, 자, linear 리스, 그러니까 선형 gradient 마스크 그리기, 그리고 원형이겠죠. 원형 gradient 마스크, 그리고 healing, healing 마스크 하는 거, clone, 복제 마스크 그리는 방법, 그리고 마스크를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팁을 띄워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떤 것인지, 어떤 거는 설명해주고 어떤 거는 tutorial 영상을 보면서 직접 보시면서 학습을 하실 수 있게 해놨다는 거죠. 자, 비슷한 걸로 다음 기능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육 번 학습 버튼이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 학습 버튼이 있죠. 그래서 tutorial이나 webinar를 시청할 수 있게 마우스를 클릭하면요. 예, 여러분들께서 이제 학습을 보실 수 있게 이렇게 learn, 학습창이 뜹니다. 그래서 바로 웹세미나, webinar죠. webinar도 볼 수가 있고, 사진 편집은 어떻게 하는지, 노출과 contrast, crop과 회전, 그리고 스타일을 사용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누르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도구 팁에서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 tutorial을 보실 수 있게 바로 한번 볼까요? 스타일을 삼 분 삼십 초 영상으로.
but also give you the flexibility to add your own adjustments as well, especially if there's variations in exposure and white balance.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영문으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유튜브 뭐 잘 하실 거예요. 그래서 자막을 직접 예, 번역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All styles can be found in the Adjustments tool tab right here.
자, 그런 부분들도
So let's start by looking at this photo. It's straight out of camera. The only
이렇게 학습을 보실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Pro Standard profile이 적용이 됐다라고 나오는데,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는 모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거는 모든 카메라에 지금 다 적용되지는 않고, 제가 처음에 요거를 개발자의 메시지를 봤을 때 계속해서 추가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베타 버전 때부터. 그러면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캡처는 이 엔지니어들이 이 카메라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브랜드와 모델에 맞게 이 심혈을 기울여서 이 정확한 색, 색을 표현할 수 있도록 그 컬러 아이씨씨 profile, 카메라 profile을 넣어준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도, 자, 사진을 볼게요. 이거 페이지원 데이터인데 페이지원 iq4 일억 오천만 화소 플래시라는 profile인데 Pro Standard라는 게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미리 보기를 해준단 말이죠. 그럼 미묘하게, 자, 제가 이거 보고 참 저는 별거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대단하다고 좋아했어요. 왜냐, 이게 지금 그 <clears throat> 연천에서 해바라기를 찍은 사진인데요. 저는 이 노란색에 대해서 이 정도도 괜찮다고 했는데 잘 보세요. 지금 iq4 150MP 플래시인데 여기서 Pro, Pro Standard라는 profile을 갖다 댔을 때 이 노란색이 바뀌는 이 미묘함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더 정확하고 생생한 색감을 표현해 주셔서 프로 스탠다드라는 이런 색감이 추가됐다라는 거, 아이씨 프로. 그래서 이게 지금 모든 카메라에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카메라에서 어떤 모델에서는 이렇게 이 반밖에 없었지만 프로 스탠다드라는 게 추가가 됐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카메라에서 어떤 것들은 눈에 띄지 않을 테지만 어떤 카메라 모델들은 상당히 개선됐다라는 거. 이거는 지금 또 없네요. 옛날, 옛날 카메라들에 대해서는 또 없고, 예, 없는 게 있고 제가 말씀드린 있는 카메라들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 스탠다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한번 카메라 모델에 따라 다르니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쉬워진 브러쉬 조정. 이것 또한 제가 어, 브러쉬 조정하면서 참 답답했던 기능인데 처음에는 이거를 찾는데 제가 헤맸어요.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이제 사진을 수정할 때 이제 우리가 힐링 브러쉬로 이런 구름들을 지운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거 마우스가 크니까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힐 브러쉬 설정에서 브러쉬를 작게 해주고 경도를 조절해주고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바깥으로 떼야지 이게 사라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칠해주면은 자, 힐 최적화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브러쉬가 나타나면서 얘, 얘 이미지들을 수정해 준단 말이죠. 지금 브러쉬가 너무 진하지가 않아서 그런가, 경도가 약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경도를 좀 세게 해보고 한번, 아, 불투명도가 적용이 됐구나. 그래서 다시, 다시 작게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지금 브러쉬 강좌, 이, 이걸 강좌하는 게 아닌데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지워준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지워주는데 M, M을 해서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 크기를 조절하고 이런 것들이 헷갈렸단 말이죠. 그러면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 누르는데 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Alt키를 누르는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요. 이거 잘 보세요. 옆에 크기 그냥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쭉 밀게요. 그리고 마우스를 이 상태에서 위로, 다시 아래로, 오른쪽으로, 위로, 아래로. 어, 뭔가가 달라져. 아까처럼 마우스, 그 키보드, 아니, 아니, 브러쉬를 키우는 그 창이 나타나지 않아요. 설정 창이. 그냥 여기서 내가 그냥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이 창이 뜨는데 Alt키를 누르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크기와 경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Shift 키를 누르면서 조절하면 이번에 불투, 불투명도와 플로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브러쉬에 대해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브러쉬 조정이 아주 쉬워졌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마지막으로 캡처원 이십일에서 또 여러분들 그동안에 제가 지긋지긋하게 들었던 거 십 년도 넘게 라이카는 tethering, tethering 촬영 지원 안 합니까? 특히 많은 패션 포토그래퍼 분들, 자, 뭐 많은 카메라는 아니지만 라이카와의 협력으로 여러분들 저 기뻐하십시오. 에스엘 투, 에스 쓰리, 예, 에스엘 투 미러리스 카메라인가요? 예, 라이카 카메라도 드디어 tethering 촬영이 된다라는 거 저도 기대가 됩니다. 저도 지금, 예, 그래서 여러분들 라이카 에스엘 투나 에스 쓰리 유저시라면 바로 tethering 촬영을 시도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네, 캡처원 이십일에 대해서 네, 아홉 가지 기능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빠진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뭐, 어, 그런 부분들은 네, 그 프레스 릴리즈 보도 자료와 저희 케이피유어스 닷컴의 게시판의 뉴스란에 더 자세한 소식을 다루도록 하고요. 물론 프로, 프로페셔널 사진가라면 조심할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캡처원을 강좌하고 캡처원을 함께 겪으면서 느낀 건데, 여러분들 요즘에 이 얼리 어답터 분들이나 많은 사진가분들 모든 것이 새롭게, 뭐 아이폰이 지금 십이, 십이 버전이 나왔죠. 유-, 유-, 휴대폰이. 그리고 새로운 자동차, 새로운 컴퓨터, 새로운 휴대폰. 마찬가지로 지금, 어, 이슈, 이슈가 뭡니까? 맥에서 새로운 칩이라든지 오에스 빅서가 출시됐죠. 그리고 캡처원이 이십일이 나왔죠. 그럼 여러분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처음에 새로 나온 게 무조건 좋냐? 새로운 기능이 있기 때문에 호기심이 많고 좋기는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걸 생업에 사-, 활용을 하시고 프로페셔널이라면은 새로운 오에스라든가 새로운 버전에 대해서는 조금은 유의해서 활용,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여러분들의 촬영 컴퓨터가 백업 컴퓨터라든지 촬영 컴퓨터가 따로 있지 않다 그러면은 새롭게 도전하는 거는 어, 그러니까 백업 컴퓨터가 없이는 조심하시라는 뜻에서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립니다. 그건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서브 컴퓨터에서 이 새로운 캡처원 이십일이나 빅서를 활용하시는 거는 테스트를 해보시는 건 좋은데, 여러분들의 촬영 컴퓨터에서 실전에서 새로운 걸 깔아서 도전을 했다가 피치 못할 버그라든지 작동이 불가능하다든지 에러가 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시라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개발자들이, 캡처원 개발자는 이걸 베타 일, 이, 삼까지 사까지 해가지고 어, 여러 유저들의 의견을 거쳐서 비로소 이제 캡처원 이십일이 출시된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계속 초창기 버전에서 버그가 나타나면 그 다음에 이십일 점 영에 이십일 점 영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그 이 캡처원이 계속 진화되면서 수정된 버전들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그동안의 경험 때문에 여러분들의 유저분들이 헷갈리거나 아니면 애로사항을 겪지 말으시라는 차원에서 잘 보세요. 제가 이십 버전 일 년 전에 나왔을 때도 이십 점 영이, 이십 점 영이, 영삼, 영사, 일, 이, 이 점 이 이런 식으로 제가 이십 년 동안 캡처원 아주 오래된 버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해서 여러분들을 지원해 왔다는 점을 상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캡처원 이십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즐거운 사진 생활이 되시길 바라고, 궁금하신 사항들은 반드시 케이피 정품 유저분들께서는 정품 등록을 하셔가지고, 정품 등록은 저희 케이피유어스 홈페이지 고객 지원 일 대일 문의에서 자, 이런 식으로 정품 등록 신청하시고 궁금하신 사항들은 이렇게 문의글을 넣어주시거나 또는 문의글을 올리시기 전에 자, 캡처원 에프에이큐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은요, 여러분들께서 기초 질문이라든지 완전 삭제하는 방법이라든지 활성화하는 방법이라든지 포케이 모니터를 썼을 때 뭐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다든지 이런 모든 사항들을 실시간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사용 팁이라든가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카메라가 캡처원에서 어떻게 지원되는지, 이제 이십일이 나왔으면 해서 요것 또한 이십일에서 지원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예, 케이피유어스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캡처원 이십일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캡처원 이십일에 대해서 더 심층적으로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케이피유어스 박무웅 대표였습니다.